자, 오늘 16편 표제어를 보면 다윗의 믹담 이렇게 써여 있습니다. 믹담. 예, 믹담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정확하지는 않지만 학자들은 추측하기를 이 믹담이라는 말 안에 조각하다, 새기다 그런 뜻이 있기 때문에 이 믹담이 철필로 돌판에 새긴, 철필로 돌판에 새길 정도면 굉장히 귀중한 글이겠죠. 뭐 나라의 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돌에다 이렇게 새겼을 텐데, 그런 것처럼 아주 중요한, 마음에 새겨야만 하는 그런 중요한 글귀를 가리켜서 믹담이다, 이렇게 불렀을 것으로 학자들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16편 말씀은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다. 마음에 돌에도 새기지만 마음에도 새겨야 할 만큼 중요한 말씀이다. 그런 뜻이 되겠죠. 자, 1절 말씀 보시면 다윗의 믹담이니 다윗이 자신은 하나님 안에서 안전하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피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이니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피합니다. 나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리고 2절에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고백합니다. 내가 주님께, 하나님께 피합니다. 하나님 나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아뢰는 것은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신데 나의 주님 하나님 밖에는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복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자, 주밖에 없다 그랬으니까 주님 밖에는, 주님 너머에는, 주님 외에는, 하나님 외에는 나에게 복을 줄 자가 없습니다. 복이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3절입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그랬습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도 성도라고 쓴 것을 보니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겠죠. 땅에 있는 성도들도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함께 신앙생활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에게 같은 믿음을 갖고 있는 그들이 나에게 큰 즐거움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를 보면서 그 안에서 기쁨도 얻고 마음의 보람도 느끼고 사랑도 받고 이렇게 즐겁게 지내잖아요. 그런데 4절 보니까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같이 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섬길 뿐만 아니라 동시에 다른 신에게도 예물을 드리는 자가 성도들 중에 있다, 그런 뜻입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괴로움이 더할 것입니다. 예. 나는 그들이 드리는 제사를 나는 받지 않을 것이고 내 입술로 그들을 부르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같이 성도들이 기쁨으로 지내는데 그 성도들 중에 일부가 동시에 하나님을 섬기지만 동시에 다른 우상도 섬깁니다. 그런 뜻입니다. 나는 그들을 입으로 부르지도 않을 것이고, 예, 그의 제사를 저는 받지도 않을 것이고, 예, 그럴 것입니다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양다리 걸치는 사람이 있다. 그런 뜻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설교 때 얘기 드렸죠. 하나님을 믿지만 동시에 누구도 믿어요? 점집도 믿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점 보러 갔다 그 얘기 한번 제가 드린 적 있지 않나요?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왔어? 무당이 보자마자 그랬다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무당을 점집에 가지 않고 절에 불공을 드리러 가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외에 또 다른 것을 섬기고 있다면 그것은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고 있는 거죠. 양다리죠. 예. 말로는 좀 양다리라고 했지만 이런 걸 가리켜서 혼합주의 신앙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도 믿고 저것도 믿고. 예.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수 있는 것인지 모르겠죠. 신앙생활 중에 우리가 혹시 그런 모습은 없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어요. 때로 하나님만을 섬긴다고 하면서 동시에 다른 것도 내가 섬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만 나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만 나의 주님이라고 말하면서도 내 마음에 하나님만 의지하지 못하고 다른 것으로 내가 즐거움을 얻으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예.
그런 모습을 이제 1절, 2절, 3절, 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면서도 동시에 세상을 따르는 것 아닌가? 내가 혹시 그런 모습은 없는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회개해야죠. 회개해야죠. 혹시 오늘 이 시간에 그럴 일 없겠지만 우리가 사순절을 맞아 또 특별히 새벽에 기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는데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기도하러 나오신 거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도 하나님처럼 섬기는 그런 것들이 내 안에 있다면, 사람을 의지하고 재물을 의지하고 그런 모습이 내 안에 있다면, 주님, 제가 그런 것들은 뒤로 미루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쫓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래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나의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회개할 것은 회개하시고, 어제 수요일 설교도 우리가 비통한 가운데 회개했다 그랬잖아요. 옷을 찢는 마음으로 회개해야죠. 그런 모습이, 그렇게 회개하는 절기가 또 사순절입니다. 자, 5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산업이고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다른 것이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을 지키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만이, 하나님만이 그런 분이십니다. 6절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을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줄로 재어준 구역은 어딜까요? 어느 땅일까요? 부동산인지, 예, 부동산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예, 그 약속해 주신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해 주신 것, 예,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다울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잖아요. 이유 없이 정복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이미 이스라엘 백성 더 앞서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죠. 그 약속이 성취되는 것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줄로 재어준 구역, 땅을 얻었다는 것은 약속이 성취되었다 그런 의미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성취하고 땅을 다 분배받은 것은, 자기 땅을 분배받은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거예요. 예. 여호와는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이 얘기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셨다, 성취해 주셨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내게 그런 분이시다. 그래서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구나. 하나님께서 약속을 성취해 주셨으니 너무나 아름답구나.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따로 훈계하시기도 합니다. 그때는 좀 매를 맞아서 아프기도 하겠지만 그 훈계로 말미암아 내가 생명의 길로 걸어가게 되니 하나님을 내가 찬양합니다. 송축합니다. 그렇게 고백하죠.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그렇게 걸어갈 수 있도록 때로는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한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요 7절을 잘 기억해 두세요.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그랬습니다. 예. 자, 우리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2장. 로마서 2장. 시편 한쪽으로 이렇게 손 딱 깨어 놓으시고 로마서 2장 13절, 14절, 15절. 13절은 제가 읽고 여러분들께서는 14절 읽어주시고 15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2장 13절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사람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아멘. 자, 율법을 행하는 자가 의로운 자다 그랬습니다. 13절에. 근데 율법을 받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돼요? 그 본성이 율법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라는 율법이 있어요. 근데 이 율법을 받지 못한 이방인들은 어떻게 해요? 마음의 본성, 즉 15절에 그 양심이 부모를 내가 섬겨야지 사랑해야지라고 하는 마음이 주었다면 그 양심이 곧 율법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예. 가끔 우리 이순신 장군은 구원받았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율법을 받지 못한 자는 무엇이 양심이 돼? 무엇이 율법이 돼요? 양심이, 본성이 율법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살다 보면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상황을 만날 때가 너무나 많아요. 예. 성경에 없는 상황. 물론 큰 그림을 성경이 큰 의미에서 서로 사랑해라, 정직해라 이런 의미에서 하지만 작은 작은 부분 하나에서 우리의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것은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작은 것 하나에서도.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이렇게 해도 괜찮은 것일까라고 할 때 그거 성경에 다 없단 말이에요. 그럴 때 무엇이 우리에게 기준이 되느냐? 양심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예요? 이 양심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도록 해야죠. 우리 양심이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 있도록 하는 방법이 뭐예요? 늘 말씀 듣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영이 하나님 앞에 서 있도록 하면 우리의 양심도 기준이 되겠죠. 여러분 지나가다가 여기 딱 보니까 10,000원짜리가 떨어져 있어요. 주워야 돼요, 말아야 돼요? 뭐 예를 들면 성경에 그런 거 없잖아요. 성경에 있어요. 이런 얘기. 돈을 주시면 뭐 돌려 이런 얘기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됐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양심에 따라서 행동하시면 되는 거예요. 양심에 따라서. 그러면 그 양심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로 서 있는 양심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말씀 늘 읽고 기도해야겠죠. 그래 양심이 바로 서 있어요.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루터도 종교개혁을 했다는 이유로 로마에서 재판받을 때 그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나의 양심을 속이지 않을 것입니다. 예. 자기의 양심에 따라 성경도 분명하지만 내 양심으로는 돈을 바쳐야 구원받고 돈을 내야 지옥에 있는 사람이 천국으로 이런 것은 내 양심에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 신앙은 나는 양심에 따라 행동할 것이다 라고 루터도 그렇게 외치죠. 그래서 재판에서 뭐라고요? 저 죽일 놈. 이제는 판결을 어떻게 하느냐? 루터를 죽이는 사람은 죄가 없다. 쉽게 말하면 그런 판결을 합니다. 저 사람은 파면시킨다. 하나님의 법 밖에 있는 저 악한 파면된 자는 죽여도 죄가 없다. 이렇게 판결을 합니다. 사형을 내리진 않지만 사형을 간접적으로 내린 것과 마찬가지죠. 저 사람 죽여도 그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이다. 그 당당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나는 양심의 거리낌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는 동안에 사람들하고 만나서 이 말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내가 이것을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모른 척 해줘야 될까 말아야 될까, 별의별 일이 다 있잖아요. 예. 그럴 때 여러분의 양심이 나를 교훈하면 그 양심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그래서 이 양심을 때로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불러요. 마음에 꺼리끼면 그게 하나님 음성이에요. 할까 말까 했는데 좀 마음이 좀 이렇게 찜찜하다 그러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그건. 내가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 뿐만 아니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8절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어떻게 내가 그 양심이 바로 서고 나에게 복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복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내 앞에 항상 계신다. 내 앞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거죠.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오른쪽은 강함, 권세, 권능을 의미하죠. 하나님이 내 오른쪽에서 나의 힘이 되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9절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9절 말씀도 기억해 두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항상 함께 계심으로 우리가 누리는 복은 9절에 보니까 마음이 기쁘고 영혼이 즐겁고 육체도 안전하다 그랬습니다. 몸만 즐거운 것이 아니고 마음만 평안한 것이 아니고 영도 즐거워, 영혼 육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온전한 안식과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복을 얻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은 나에게 그렇게 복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섬겨라. 그런 뜻입니다. 양다리 걸치지 말고 하나님만 섬겨라. 그 말씀이 나를 올바로 서게 하고, 그렇게 하나님만 섬길 때 나의 영혼육이 회복되고 내 영혼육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안전할 것이다. 10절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스올은 지옥이죠. 나는 지옥에 가지 않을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는 멸망받거나 지옥에 갈 사람이 아니라는 뜻이죠. 하나님이 내 앞에 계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를 지옥에 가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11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예, 아멘. 여러분이 이런 삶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보이시니 주님 앞에서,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서 충만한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강한 권능을, 그 권능 속에서 영원한 즐거움을 누리는 삶. 주님, 제가 오늘 이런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내 앞에 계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서 순종하면서 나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기쁨과 즐거움을 얻고 육체가 안전을 누리는 그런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믹담이잖아요. 마음판에 아주 그냥 새기세요. 이 말씀 의지하여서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앙생활 하다 보면, 주님의 뒤를 따르다 보면 때로는 다른 것들에도 저희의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지금 내 앞에서 나를 지켜보고 계심을 기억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밖에는 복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셔서 우리의 산업을 지키시고 우리에게 소득과 분깃을 주시며 약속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오늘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양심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생명의 길이 하나님 앞에 있음을 저희들 기억하고 늘 마음이 흔들리려고 할 때 하나님 내 앞에 계심을 기억하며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 참으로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